안녕하세요, 여러분. 꽉 막힌 출근길 다들 힘드시죠? 5분만 투자하면 하루를 180도 바꿀 수 있는 기분좋아지는 꿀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NN 첫 번째, 짧고 굵게 명상 한 판 어떠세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떠올려 보세요. 나는 오늘 하루 최고로 멋지게 보낼 거야. 이렇게 자기 암시를 하는 것도 좋겠죠? NN 두 번째, 출근길 흥. 폭발. 좋아하는 음악으로 귀를 즐겁게 해주세요. 신나는 노래 한 곡이면 스트레스가 저 멀리 날아갈 거예요. 둠칫 둠칫. NN 세 번째, 뻐근한 몸에게 자유를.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목, 어깨, 팔을 쭉쭉 늘려주면 혈액순환이 쫙 되는 느낌 아시죠? NN 네 번째, 스마트폰은 잠시 넣어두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예쁜 꽃이나 나무, 멋진 건물들을 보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는 거예요. 생각보다 힐링 된답니다. NN 다섯 번째, 감사의 힘을 느껴보세요. 오늘 하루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면서 긍정 에너지를 충전하는 거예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행복을 가져다 준답니다. NN 여섯 번째, 지루함을 날려버릴 팟캐스트나 오디오 콘텐츠를 들어보세요. 유익한 정보도 얻고 시간도 순삭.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NN 일곱 번째, 가능하다면 짧은 거리는 걸어서 출근해보세요. 햇볕도 쬐고 신선한 공기도 마시면서 활력을 얻을 수 있어요. 물론 미세먼지 체크는 필수. NN 마지막 보너스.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용마산 스카이워크에 들러 서울의 멋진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탁 트인 경치가 답답한 마음을 시원하게 뻥 뚫어줄 거예요. NN 출근길 5분 루틴 어떠셨나요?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하루가 즐거워질 거예요. 그럼 오늘도 긍정적인 에너지 팍팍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